그럼 화장실 좀
약간 마지막이 그거 느낌. 그거 프레디의 피자까지.
프레디도 안 봤는데?
아니 그러니까 제이미 프레디 해봤잖아.
그러니까 게임
문 닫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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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게리모드인가?
아니 제임 프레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문 이 씨씨티비 보고 옆에 문 닫고.
그러니까 그거 게리모드로 했던 거 아니야?
아니 무슨 소리야 라고야.
그러니까 프레디로 따로 해본 적이 없다고.
아니, 저번에 했었잖아. 유빈이 집에서.
유비조에서 했다고 그걸?
응.
프레디를?
어.
언제 한 거야?
옛날 때.
작게 해볼까 이번에? 싶었네.
수평은 너무 짧지 않나?
한번 해보고 싶었어.
써야 되나 빨리 하다 다 해보지 않았나?
안 한 번 하면 어떡할 건데.
어, 어, 그럼 하면서 배워야지.
<laughs> 상호도 그런 거 아닐까? 아,
하면서 배우는 거지.
없지.
그래도 건우 빼고 다 해본 거 아니야?
야,
사, 칠, 뭐야?
상호 동시에 누르자.
칠, 육 아니야.
하나, 둘, 셋.
구! 이런 씨발.
와, 뺏어갔네. 딱 십이네.
아, 근데 첫 번째 하면 안 좋은데. 뭔가. 나 뭔가, 맞아.
세 번째가 가장 좋다고 하지 않아?
세 번째, 두 번째 나은 거.
꼴찌, 꼴찌양 첫 번째 진짜 안 좋아.
마, 마지막에 제일 안 좋은 것 같아. 난 첫 번째도 나쁘지 않던데.
아니야, 세 번째랑 두 번째 나은 거. 아니야, 첫 번째는 뭔가 괜찮긴 한데, 뭔가? 어.
빨리 뽑아버리네.
그래도 얘는 얘는 막턴 할 게 그래도 많잖아.
위로 가면은, 내가 어딨지? 어, 내가 있으니까.
그는 겁나 가깝네.
그러게. 어,
음, 이거 여기 원래 가까워.
아, 넘어갈까, 그냥?
이벤
너네가 또 밟을 것 같아서.
뭐 또 또 밟으면 어차피 스타 앞에나 다 있어.
뭐야 이게? 뭐야, 쿠파가 저걸 왜 타고 와?
이거 최대 몇이지, 주사위가?
십.
옛날에 육이었지.
A의 저주. A!
아, 너 왜 나와 같이 못 오니?
왜 요시양 마이어양 같이 있잖아.
근데 마리오가 요시 죽이잖아.
내가 니, 내가 니 타고 다니는데?
그러니까.
마리오가 요시 죽이잖아.
어떻게 죽는데?
양아치 놈.
그러니까 그 낭떠러지에서 그거 버려가지고 할 수 있잖아.
겟 럭키.
양아치
아,
그 짤, 그 짤 유명한데, 그거.
마리오. 와, 중앙부터 더.
와,
돈이 제일 나아.
난 똥이 좋아. 뭐였지? 이거 세는 거였나?
아, 다시, 다시. 나 이런 거 제일 못하는데. 아, 다시, 다시.
근데 사라지니까 다시 하면 힘들겠는데?
뭐지, 이게? 잠깐만.
이거 터진 것도 빼야 되는 거야?
빼야 되잖아, 이거?
너 터진 거 뺐는데?
나도. 뭐가 맞지 않나?
그래도 빨리, 그- 아니, 빨리 하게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아, 네,
그러니까 십오가
아,
네, 시험 맞는데.
맞는데. 그냥 이거 저, 다 세고 터진 거 빼먹서 세망 펑해.
할,
와, 구.
너 이거 있니?
아, 까비 구. 사.
주작인데? 이게 폭파가 안 걸려?
음,
너 팔 나오면 돼.
하이.
어, 일의 저주가, 일의 저주가 또,
야, A의 저주 시작됐다. 역시 A의 저주가 시작했다.
어?
근데 웃긴 건 또 상위권에 있다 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네.
난 넘어가야겠다.
퍼펙트.
어?
어, 민지 상호의 팔이야.
나 저거 반대로.
아, 바뀌었구나.
아, 바나나.
아, 근데 왜 안 놓은 게 일 점이야? 안 놨으면.
그거는 반대로 됐잖아.
그러니까 나 두 개라 됐잖아. 안 뒀는데 왜 일 점 나갔고.
응, 저건 하나, 하나 틀렸거고, 너는 두 대가 틀렸잖아.
아, 그렇네. 그 바뀌니까. 그게 맞네.
어,
와, 진짜 벌써.
아,
미안, 미안.
아이템,
버섯,
더블 주사이지. 도박는 더블 주사위.
이게 도박 아니야?
어, 그게 도박이지.
돈 생각하면 더블이긴 해.
이의 도박이지, 그게.
내 맘대로 할까?
돈 보면 더블이긴 하지.
확정 코인. 내 맘대로 주사위.
주사해주세요.
나쁘지 않네.
어?
주머니.
저거 제사지도 나오지 않나?
어?
그,
어?
어, 상자 하나 나왔다.
선택과 라이브부터 아이템 빼앗는다.
나 아이템이 없는데?
와, 양아치 아이템.
나, 낮에 뺏어면 돼.
전 아이템이 없는걸요?
아, 저주 주사위.
난 도박을 위해 하나를 사야겠다.
음, 좋은 판단이야.
지금이니!
와우.
어, 십이 원 꽁으로 벌었네?
열.
내 거 가져가.
어,
어,
어, 거기로?
어, 건넌다고? 어, 건넌다고? 어?
어.
진짜 올인할 거야?
이십 원 내고가 스타 할 수 있어.
이십 원 내고 가겠다. 어,
진짜 했다고?
아, 어, 마, 어, 추몽장, 어, 야, 그린치, 오.
어?
음, 이러면 넘어오죠.
이름 너무 오자.
어, 문 써야겠다, 나. 나 이벤트, 이벤트, 이벤트 쫓아간다.
아, 뭐야, 너만 좋다다. 어, A의 저주.
어.
이상하다, 이거 옮겨진다니까, 계속? 내가 갔던 것 같아.
야, 너가 내 옆에 있어서 저주 걸린 거야. 오, 저주 주사위 얻었네.
아니, 똥 나왔네, 씨.
그러니까 저주 걸리니까 저주 나왔네.
와, 건너야.
오케이, 빨간색. <laughs> 이게 노졸린다.
아!
이거 수혜가 제부이한데, 진짜.
아니요, 갑자기 심리전을 걸어야 돼. 왼쪽으로 왔다, 오른쪽으로 했다 해야 돼.
아니, 그래도 이대 제이에이 때문에, 제이에이 없으면 괜찮은데. 제이에이 때문에 수혜가 이거, 제브이에.
근데 무서워.
오, 맛있다.
와,
나 일 등 돼. 일 코인 차이로 일 등 된 거야?
벌지 됐어.
아,
나 뭐 쓸까? 어플 써야 되나?
저주 주사위.
저주?
저주가 맞긴 해.
저주가 맞, 맞을 것 같긴 해.
잠깐만, 잠깐, 잠깐 머리 쓰고 있거든, 지금?
그냥 빼서 내 맘대로.
난 워프를 쓸 거야.
네가 그걸 쓸 거지.
어, 난 워프 쓸 거야.
마리오한테 걸린가. 넘어가도 못 먹게.
내가 말이 뭔데?
그러니까 워프 쓰고 넘어간다 쳐도 못 먹잖아 그러면.
오, 그렇네.
근데 누구한테 걸린 했냐는데 나랑 바뀌면 또 이...
우리
너랑, 너랑 바뀌어도 근데 우리 손해가 없어.
아니 나 저주를 쓸 건데 어떻게 걸지 지금 고민 중이야. 머리 쓰고 있어.
근데 저기 쿠파한테 가면 어떻게 되나?
코인 뺏겨서 지금 머리 쓰고 있거든.
응. 제가 강제로 저주주사위 뺏고
어, 어, 나한테 건다고 좋은 게 아니야. 너네가 안 밟으면 또 의미가 없잖아. 그러면은
너한테 저주 걸려서 저거 느낌표가 있지?
응. 너 내 맘대로 사이가 왜, 아, 느낌표하게?
어, 아, 느낌표로 가려고?
야, 몇이었냐?
아, 또 바뀌어요.
어디로 가나? 근데 유빈이 앞으로 갈 것 같은데.
응, 이 두 개 끝이야.
원래 두 개밖에 없어.
구.
어, 나랑 바뀔라나 진짜?
어, 내 맘대로 주사위.
아니, 내 맘대로 사이가 있는데?
아, 그렇네.
딱 구네.
이런 수가?
이럴 수가?
아, 얘기 안 하고 있으면 눈치챘네.
아, 그렇네. 아, 그거 생각 못했네.
이럴 수가.
아, 근데 어차피 고정이라서 상관없어. 우리가 돌리지 않는 이상 무조건 먹긴 먹어.
이야, 나 워프 타고 가야겠다.
우리가 일단 먹고, 그럼 다시 유빈이 앞으로 가지.
어, 뭐야, 코인 걸었어.
뭐야, 쿠파 있어?
응.
어, 저기 앞에 있어.
아, 누나, 여기 앞에 있지 않아?
난,
높게 뜨면 안 돼.
어,
어, 이거 걸린.
강제 매입이요.
강,
십몇 원 주고
아, 저,
와.
저주주사위 줍니다.
뭐 사기치네. 신고하면 되는 거 아니야?
리얼.
다섯 배 뻥튀기.
경찰에 신고하죠.
아니, 아니, 잠깐만. 십오 원 주고.
어,
어?
아, 스타트 끝.
그냥 돈이라서
어, 돈 좋다.
근데 여기 모르지.
에?
이 뜨면은 가능성.
저주를?
오,
자기한테.
뭐 자기한테 걸 수가 있어?
음,
어, 돼, 돼. 작전이 되죠.
와,
완전 빵이지 뭐.
이거 나 안 해본 것 같은데?
네, 이거 타이밍 A,
이거 뭐 눌러?
뭐야?
뭐, 유튜브 봐라. 뭐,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어,
개새끼.
아니, 엇박 지네.
아니, 너무 빠르네.
개새끼야.
아, 엇박.
아, 또 맞아.
아, 개머렸네.
와, 씨,
오빠
와, 너무,
뭔,
지네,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이게,
예, 이거 처음 해보는데?
이게 나,
뭔데, 이거.
설명, 설명 넣었어야지, 그니까.
아니, 아니, 오빠 지야, 이거.
나 베라에서 뺀 거야.
아니, 그런데 재밌잖아.
<laughs>
어, 야, 너 처음 해보는 게 있네?
어, 유빈아, 먹겠다?
근데 저거랑 아까 달랐지. 저게 오히려 이게 더 어려워.
응. 그거는 훨씬 더였어, 저.
유빈이 축하.
오케이.
나이스. 나 어프 쓰고 갈게, 유빈아.
어, 나이스.
네? 뭐야.
아, 저지도 있는데 훨씬 좋아.
뭐야, 왜 저기, 저기 또 있어? 스타.
저거 느낌표 안 바꾸면,
어?
음, 저, 저 계속 유지라니까?
응.
바로 눌러, 그냥.
내 맘대로, 와, 내
나이스.
야, 나이스.
맘대로 줬어.
코인, 코인.
하!
워프가 뜰 듯? 버섯이 뜰 듯?
어, 버섯도 괜찮아?
와서,
아, 이거 너무 안정성이 좋아.
혹시 일이 두렵지 않는가? 자, 당신 혹시 일이 두렵지 않은가?
세연아, 일, 이만 안 뜨면 돼, 괜찮아.
당신 혹시
상호야 도와줄게.
오.
<laughs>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일 나오면 바뀌긴 해.
나 일 나오면 워프 쓸 거야.
세연아, 일, 이만 피하면 돼.
일?
오.
오,
오,
설마 또 빨간색 아니지? 그러네.
딱 그거네.
나 돈 없는데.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으!
어?
무조건 나 걸릴 생각이네.
난 높은 사람만 걸려?
오, 온 아닌데 거의 그런 것
아닌가?
음, 거의.
같아. 아, 이거 야.
야, 왜 이렇게 많이 찍혔어?
와, 십이억. 오, 좋다.
오,
어, 세연이도
아, 일만 안 뽑혔으면.
게임이 낫지 않아, 근데?
어차피 내, 내가 하기엔.
어,
저제서 농성하시네.
그러네.
아, 이거 제 못하는데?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
아, 나 그립. 아, 망했다. 아, 형 벌써 다 했어?
어, 보여다.
이거 어떻게?
어, 형 왜 이렇게 잘했어?
아, 이거 끝나면 끝인 거야, 이거?
<laughs>
아, 나 한 바퀴 돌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어, 건우 잘했네. 어, 그러네. 아, 뭐야, 세윤이네?
어, 뭐야, 나 처음 하는데?
어, 건우도 잘했어.
뭔데, 이게 뭐 나온
아니, 상어, 상어 이빨 안 했어.
아니, 나 한 바퀴 돌고, 나 할 줄 알았지. 저거 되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일부러 일자 쪽으로 간 거- 갔다 왔는데? 이거 본- 변수 없어. 이거 초반은 주원 사람이 이겨, 무조건. 변수가 없어, 이거.
요시라는데?
돈 많잖아.
응.
다, 다 하나씩밖에 없는데.
구백이 뭐야?
어, 개 좋은 거 줬네.
어?
어?
나, 어,
아, 대신에 오십구이 있어야 되네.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세윤이가 일 등이잖아. 잠깐만.
맞아, 세윤이 빨아주는데, 갑자기?
<laughs>
아, 어, 너무 빠야조네.
세윤이 이제 그냥 돈만 모아도 일 등인데, 그냥?
예, 선생님?
어?
어잉 선생님?
음.
왜 제,
아, 네.
와, 그 어디야?
안 돼, 안 돼, 유빈이 돈 없어, 근데.
아, 나 돈 없어, 근데.
하필 저거 가져.
돈이 없긴 해, 너도.
뺏을 수 있어, 대신.
이런 저주를 버릴 수밖에 없네. 아, 아, 아니구나. 아, 저건
유민,
오! 아!
성호야, 저기 왼쪽 있는 왜 이렇게 높아?
뭐가?
왼쪽 깨져 있는 왜 이렇게 주사위가 높아?
그니까.
바뀌었다니까, 지금. 저번에 내가 안 좋았는데, 이번에 너네가 안 좋아.
어, 잠깐만.
오, 오.
간다, 버섯!
버스 왜?
그냥.
그냥?
느낌포?
하! 어, 어, 이 잠깐만, 쿠파 아니야, 이거?
아, 아닐걸?
어, 쿠파, 어, 오른쪽, 오른쪽,
맞네? 야, 너 저기로 갔어?
간다!
쿠파에 간다고?
너 일 등인데?
일 등인데 괜찮아?
그러니까.
피할 텐데, 그냥? 다 피하지, 그냥.
야, 스타, 스타 뺏길 수도 있음.
축하해.
와!
어, 어, 와.
아, 오, 큰일 날 뻔했다. 어이.
전 재산 뺏겼어.
안 돼! 쿠파 미니게임 하려 했는데!
축하해.
야, 그래, 스타 안 뺏긴 게 어디야, 그래도.
안 돼, 나 쿠파 미니게임 하려고 일부러 왔는데.
그냥 오른쪽까지 이십억인데. 상호가 먹네.
요거 이러면.
상호야, 내가 도와줬다.
떠야 먹지, 이거는.
오, 이번 높게 떴어.
상호야, 느낌표 누르는 건 아니지?
내가 원하진 않을 수도 있어.
<laughs>
나도, 나도 여기 있는 게 낫긴 하지.
오, 오, 오.
어?
나 뺏는 건 아니지?
아, 근데 이거는,
야, 내가, 내가 느낌표까지 늘려줬는데.
난 돈 없어. 난 돈 없어. 랜덤해, 랜덤해, 랜덤해.
아니, 근데 이거, 안 돼.
야, 내가 느낌표까지
아, 나,
근데 이게 유빈이가 아는 게 유빈이 북구별이 있어서,
늘려줬는데. 그러니까.
아, 그래, 헤헤헤. 이건, 이건 인정, 인정. 솔직히 인정이다.
북구별이 있어서 어쩔 수가 없어. 아이템이 너무 많아.
그래.
그래도 연탄은 괜찮다. 다 치워도.
와, 아홉 개? 되게 많,
근데 달라. 저거 다섯 칸 다 채워도 십 원 넘게 뺏어가 그래.
맞아. 그러니까 이상하다니까.
저번에 네 칸 채웠는데 팔 원 뺏어가 그래. 그냥.
여기에서, 어?
어, 오, 괜찮은데?
응, 나왔네.
왜 괜찮은데, 거의.
갑자기 이대인 팀정이 됐어, 좌우.
젠장!
예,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있으면 돼.
으! 이거는 시예가 진짜. 이 맵도 시예가.
아, 자식들아!
이거 그냥 이거 두 개 붙어있는데 사이에 그냥 계속 있으면 살아, 그냥 이거 무조건.
응.
아, 이거, 근데 솔직히 이건 너무 잘못 만든 것
야,
에바다.
같아, 미니게임.
예, 이거 두 개 한꺼번에 할 수 있으면, 그러면 한꺼번에 다 죽을걸?
맞아, 맞아. 이거. delay가 좀 짧던지 해야 돼. 아니, delay만 짧으면 좋겠어.
모든 것. 예, 연속으로
너무,
어, 이거 움직이는데 delay가 너무 길다.
가능하게 해야 돼. 앞에서 느낌표 밟으면 돼.
이거.
근데 저 십일이에요.
시베리아 쪽.
그냥, 그냥
그러니까 한 번 가고, 한 번 가고 내 맘대로
그냥 가.
돈만 높게 뜨겠어.
쓰면 돼.
어.
아, 이제 나왔겠다, 그거.
뭐?
어, 금토관.
아, 근데 저거 거지, 거지.
근데 사망 안 돼.
아니야, 근데 더블이다. 아, 워프가 나와, 어차피. 워, 워프를 사는 게.
안 사는 거보다 벗어 사는 게 낫겠다.
버섯이 가성비 좋아.
아니, 저게 있으니까 북급벨이 있으니까.
어, 그럼 저주 없애야 돼.
그것도 필요 없는 것 같아.
어, 구경도 못 시켜주네.
어,
아, 나 이럴 수가.
아이, 뭐야.
코인 없어서 안 한대.
아,
아,
나 이거 처음 해본 어떡해?
나 지어지 않나.
이킥, 이킥,
뭐야?
아니, 뭔데, 이거.
뭐야, 지나. 아, 이거.
나 이거 뭔지 몰라, 처음 해봐.
이킥.
나 이거 때린치가 뭐였지?
이거 바로 밀쳐.
B였나?
응, 공중비.
공중, 공중비.
저 생각보다 멀리 밀쳐나네.
왜 지지?
일, 이, 삼, 사, 오, 육. 육을 가면 돼.
나 어차피 없어서 못 먹어. 돈 없어서.
스타 넘어갔는데?
지나갔네.
<laughs>
지나가요. 돈 없어, 임마.
와, 돈이 없어.
돈 벌어.
그지야, 그지.
내가, 내가 삼이 뜬다면?
가능성은? 와, 십이 돈.
이럴 때만 쿠파한테 향합니다.
이럴 때만,
그거 아니야, 이거?
또.
어.
안 돼, 이거 얘한테 그거, 그것도 있어.
아, 그렇네.
와,
너 또 뜯기냐? <laughs> 너 돈 벌는데 왜, 씨.
파요,
와!
대신 얘, 얘 그거 수련회부터도 있어. 얘한테 걸리는 거.
파형이야.
이 나오면 돼, 이 나오면 돼!
내가 끌고.
어?
와우, 진짜 뜨네.
와, 이제 이가 뜬다고? 유빈이는 그러면 동보여서 뺐을 텐데, 스타일.
아, 근데 턴이 없어, 턴이.
이번 턴에 동보이면 되잖아.
어, 근데, 음,
아, 야, 육십 빼고 다 하나씩 있는데?
하나 맞았구나. 헷갈렸네. 야.
어, 됐다. 일 등이다.
아, 까비, 까비.
아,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laughs> 처음에요.
일단 밟긴 밟아야 되는데,
돈도 못 벌어서. 아이템 써, 이제.
응, 벗어 쓸라고.
버스 써서 지나가시오.
공 받고 출발 보너스.
어, 그럴라. 이렇게 높게 뛰지?
우와.
최, 최대치로 끌어 모았네, 지금 바닥
와, 왜 이렇게 싸?
십일 코인?
야, 난 십팔 원에 팔았잖아, 양아치야.
십오 코인, 십팔 코인을 받아갔는데, 이미 십일 코인을 받아가.
양아치야.
돈이 많아서 그런가?
아니, 뭔지 좀 이상하네.
엉금엉금 귀엽다.
아, 이런 기회가 하나 생겼네.
어?
음, 그래, 갈래.
간다! 드디어 쓴다. 어잉? 안녕하세요. 파!
어,
이제 여지어 가지.
아, 개망했네.
오! <laughs>
뭐야? 괜히 썼어!
이게 <laughs> 또 이렇게 됐네.
괜히 썼어!
야, 터질 것 같은데.
유빈아, 다 너를 위해서야. <laughs>
나 저기 가기, 가기가 너무 그건데?
근데 전략적으로는
일이야. 전략적으로는 일이야.
유빈이 쿠파 머지는 데 맞.
랜덤이야? 아니면 지금.
세윤아, 그냥 네가 쓰고 밟아. 네 사 등인데.
그래, 니가, 니가 좀 밟아도 돼.
아, 근데 그것도 방법이긴 한데.
아, 저거 밟으면 어떻게 돼?
밟으면 너한테 보너스 줄 수도 있고, 그래.
아니, 지금 너가 꼴찌여서 보너스 줄 수도 있어.
응, 꼴찌한테 얘 존나 다정하거든?
맞아. 이 꼴찌야, 꼴찌야가 이 새끼 불쌍하네 하고 그럴 수도 있어.
아, 근데, 이, 일 뜨면, 일 안 뜨면 어떡하게.
그치? 아.
어.
이건 변수긴 하지.
음,
어, 야, 스타를 뺏어와.
차 빼줘야 되는데.
랜덤 돌려, 랜덤.
간다!
하!
누구일까?
나을 것 같아.
따따따따따따따따.
<laughs>
동마등타야. 이거 동마등타야 가져간다니까.
저번에 안 그랬는데 이상하네.
남남남.
어, 다행이다.
연, 연속으로 상호가 걸리다니.
아, 나 아이템 없어서 이거 그냥 망했네. 아, 그러니까 마지막이라도 진짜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러니까.
아, 어?
어?
어.
또 밟아?
아, 똥이네, 씨발.
아, 고마워.
와, 마리오 도와주네.
아이, 고맙다.
와, 이걸 마리오 도와주네.
아, 하고야, 고맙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변수인데?
A급,
아,
아, 뭐 유빈이 일 등 매겨서 그냥 아무나 뺏게 해야겠다, 씨발.
A급, A급.
아, 이거 그거네.
피해라.
아, 아파요.
어,
아, 일로 공중에 있어.
얘 뭐해?
아파요. 아파요.
<laughs> 요시, 요시 괴물,
아파요.
아,
아파요.
요시 개불쌍하네.
아파요. 아파요.
오지마.
어, 뭐야, 왜, 왜, 왜 떨어져, 씨발, 이게.
아파요. 어,
안 밟혔는데 왜.
나 또, 나 또 꼴, 또 꼴찌야, 나 또.
아파요.
딱, 딱, 딱,
아파요.
아, 근데 이거 유빈이 그냥 무조건 이제 되겠네?
아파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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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파요.
얘 일로 와, 일로, 일로. 여기, 여기.
아야.
그냥 지금 밟아야 이겨.
아야.
지금 밟으면 이겨!
에이, 에이,
아야.
두 번 밟아버려, 그냥.
빡, 빡, 오, 꽉,
빡. <laughs>
빡, 꽉, 꽉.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왜 밟아?
꼴찌야!
왜 저거 이렇게 왜 밟아?
씨발, 유빈아, 너 다 뺏어버려.
누구 뺏어줄까?
어, 뭐야, 뺏을 수 있네.
누구 뺏어줄까?
링덤.
성아, 악감정한테 누구 있어?
근데 마리오 뺐는데 맞아, 저거 마리오가. 바로 스타여서.
아, 근데 이거 뺏으면 세윤이 뺏는 게 맞는데?
왜?
랜덤.
너가 그거, 그 수련회 받을 게 더 많거든.
뭐가?
수련회.
수련회.
아,
수련회가
받을 게 너가 더 많아.
아니야. 근데 마리오는 두 대임 저거. 지금 감옥.
돈 없잖아.
어? 왜 돈 없나?
나 한 개인데? 나 한 개야.
왜 돈이 없나, 저애?
돈 없어, 얘.
나, 나 세 번 꼴등했다니까?
건우야, 너 왜 돈이 없어?
거지야.
나 세 번 꼴등했다고.
건우야, 왜 돈이 없어?
미니게임 다 졌어, 지금.
나 세 번 다 처음 보는 게임 나왔어, 이것들아.
<laughs> 건우가 돈이 없어요.
랜덤해, 랜덤, 랜덤이 공평해.
요시, 요시 뺏어야지. 그나마 나한테도 기회가 생겨.
아니야, 랜덤하자, 공평하게.
냉담합시다.
공평하게 랜덤하자.
냉담하자고? 근데 내가 걸릴 것 같은 건데, 냉담해.
너는 왜 랜덤을 원하는데?
아이, 공평하잖아. 야, 이분의 일이면 아무 말도 못해.
냉담하다.
아니, 설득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세윤이 저거?
그러니까 세윤이 뺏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냉담하다.
랜덤하자. 자, 세훈아, 랜덤하자.
냉담하다. 그래, 냉담하다.
랜덤하자.
우리 감이 왔어.
아,
우리 한국 해봤어.
우리 감이 왔어.
이게 얘가 미니, 얘가
쫄리면 뒤지는 거야, 이거.
예, 우리 감이 왔어.
수련회 두 개 다 처먹을 수도 있어.
우리 냉담 왔어.
몰라, 쫄리면 뒤지는 거야, 이거.
얘 생각보다 얘 쿠파한테 걸린 게 많아가지고 그것들 수도 있어, 이게.
맞아. 냉담 가자.
아, 아, 나 진짜 너.
냉담 가자.
랜덤 가자.
그 예전에 그랬잖아. 랜덤해, 그냥.
랜덤, 랜덤.
그거 다, 와, 이거, 이럴 줄 알았다.
봐봐, 걸릴 거였네. <laughs> 걸릴 거예요, 저기.
나 왜 일 등이라고 뜨나?
돈 많아서 그래. 어, 너 일 등이야, 근데.
우와,
돈 많잖아.
아, 이십사 원이었어.
와, 꼴찌다.
너 칠십이 원이잖아.
난 돈 스타 없잖아.
자, 여기서 변수가 있어요. 제가 일 뜨면 또 변수가 생깁니다.
어?
어? 어, 그럴 일 없었어요.
그 의는 없었다.
아, 럭키칸까지.
지금 럭키는 의미 없지 않나?
아, 이게 왜 뜨나?
아,
돈 나왔으면 이득이었는데, 그나마.
자, 쿠파 몇이죠?
리얼.
좀 멀어.
일, 이, 삼, 사, 팔, 구.
이나, 어, 뭐야. 어, 저거
구?
여기 팔, 팔, 팔.
북구북구 북구북구 가야.
팔이야, 팔.
구 아니야?
팔이야, 팔.
아, 팔이야?
저 스타칸 빼고 해야 돼.
자, 간다!
되려나?
팔! 아!
아, 마이너스.
안 돼, 내 돈!
아, 근데 이게 나을 수도 있어.
아, 돈이 없어.
너, 너 이거 유일하게 밟았잖아.
지금인가?
어? 빨간색인데?
어?
아니,
어, 어, 그러네.
어, 야, 잠깐만. <laughs> 너 왜 거기 있냐? 너 왜 거기 있냐?
거북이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진짜 그냥 되는 게 없어.
야, 트리플로 해도 힘들어.
리얼.
야, 상호.
아, 부자다.
야, 상호야, 돈 많다.
아니, 코인 보너스는 무조건 상호긴 하겠다.
어, 이거, 이거 이 대 이 하거나,
어,
어?
아, 공주 대 마리오 그거,
세연아, 너의 코인이니?
가자.
그거네.
야, 요시 마리오 도 보여주자.
코인!
이거 뭐였지?
탈 것 빨리 일해. 어떻게 한대?
뭐지, 이거?
잠깐만, 길게.
음, 쟤네 모르죠?
얘네 모르죠? 우리 한 번에 알아챘죠?
뭐야?
이거 L, R, L, R.
밑에, 밑에 게이지가 보이죠?
뭐야?
L 누르고 R 눌러. L 꾹 누른 다음에 R 눌러.
아,
아이, 젠장.
아,
마리오 게임은 연타가 좋은 게 없어, 내가 봤을 때.
<laughs>
그러면,
무조건이야.
우리, 우리 둘 다 이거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유비랑 나 연타 절대 안 해. <laughs> 일단 천천히 누르고 시작해, 일단.
이거 혹시 모르거든.
근데 항상 그러던데?
러닝 보너스? 나 아니야, 이거?
너일 것 같아.
유빈일걸?
오, 유빈인데?
아, 너네요.
와, 끝났는데?
아, 맞다. 너 그 내 맘대로 두 번 썼잖아.
응, 내 맘대로 십으로 가고 그랬으니까.
아, 그렇네.
나, 나 아닌가요?
어, 이거 세윤이잖아.
요시, 세- 세윤이네.
저기 아니야. 건우야.
나야, 나야, 이거.
건우라고?
건우야.
아, 그렇네.
마리오.
아, 세윤이 안 골랐었구나.
하나 더
빨간색 앞사이형.
이거 두 개가 끝이야.
없나? 두 대가 끝이나?
너 아니야, 유빈아?
아, 씨발, 이게 하나도 안 뜨네.
유빙임.
어, 이 등이 누구?
와, 꼴찌.
아, 먹힌다!
아, 세윤이가 뺏겨서 삼, 사 등이구나.
아!
그, 진짜 짜있다.
십오 톤 엄청 긴 것 같았는데?
그리고 십오 톤은 되게 긴 것 같은데?
오 톤 차이가 이렇게 크다고?
홍보대 버디였는데 저거 이십억 다임.
안 가길 잘했다.